안녕하세요. 울산 정정희 메디요가 필라테스 정정희 원장입니다. 자, 오늘은 필라테스 사이드 라잉 백 익스텐션 옆으로 누워서 다리 내리기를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자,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자, 근데 이 동작은 허벅지 근육 스트레칭하고요. 그 다음에 고관절 신전, 음, 그 다음에 몸통 심부 근육 강화에 굉장히 좋은 동작이죠. 자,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일단 음, 스프링을 잡고요. 팔을 쭉 뻗어서 발에다가 한번 오른발에다가 손잡이를 끼우겠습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나의 팔 길이만큼 앞으로 뻗고 나오셔서 이때 나의 어깨와 음, 아, 귀하고 어깨, 그 다음에 엉덩이를 일직선상에 놓습니다. 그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들어 올려서 스프링 저항을 하시고요. 그 상태에서 저는 폼 롤러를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. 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귀를 붙이시고요. 손을 폼 롤러에 잡고 그 상태에서 스프링 저항하시면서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아래로 내려줍니다. 호흡은 하시고요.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. 이때 복부가 흔들려서는 안 되고요. 복부 쪽 힘을 딱 주셔야 돼요. 골반이 흔들려서도 안 되고 마시고 내쉬는 숨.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내려옵니다. 자, 이번에는 척추 회전 동작, 고관절 신전 동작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뒤로 고관절을 신전을 시키시면서 이때 몸통 흔들리지 않도록 딱 잡고 복부 힘 주시고 그대로 팔 앞으로 쭉 뻗어냅니다. 다시 마시고 제자리로 돌아오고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척추 회전하시고 고관절은 뒤로 늘려주고 이때 몸통이 흔들려서는 안 돼요. 다시 한 번 더 제자리로 돌아오고 한 번 더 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고관절 신전, 그리고 척추는 회전. 손끝을 멀리, 고관절과 어, 발끝과 손끝을 멀리 마시고 내쉬는 숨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자, 천천히 손잡이를 빼고 음.
아, 조금 힘드네요. 자, 오늘도 음, 테라피홀에서 어, 필라테스 한번 진행을 해보았습니다. 다음에 다른 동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